안녕하십니까. CJB 모닝와이드 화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집에 콕 박혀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요즘 사람은 드물고 답답함은 풀어낼 수 있는 산콕 숲콕이 대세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사람들이 적은 곳에서 힐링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조어인데요. 산속이나 숲속으로 떠나는 여행을 말한다고 합니다.
네, 많이 답답한 분들은 대안이 될 수 있겠는데요. 방역 수칙을 꼭 지키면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CJB 모닝와이드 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이천사 년부터 추진됐던 천안과 청주공항 사이 복선 전철 사업이 또다시 불투명해졌습니다.
사업비가 예상했던 비용을 훨씬 뛰어넘을 것으로 나타난 건데 어렵게 통과한 타당성 조사부터 다시 받아야 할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현재 서울과 청주공항을 직접 잇는 열차편은 하루 단 한 편입니다. 이 때문에 열악한 대중교통은 청주공항 활성화에 가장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여기 청주공항역까지 오려고 하면은 좀 접근성이 떨어지기도 해서 만약에 이 여기 신설이 된다고 하면은 조금 더 많이 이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천안과 청주공항을 잇는 복선 전철 사업은 이를 해결해줄 대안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루 급행 여덟 차례를 포함해 서울역과 청주공항을 잇는 열차편은 스무 편에 가깝게 늘어나고 시간도 한 시간 이십 분 내외로 단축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사업은 안개 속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 년 전 기본계획 단계에서 팔천이백여억 원으로 예상했던 사업비가 최근 기본 설계 용역 과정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늘어난 일조 이천억 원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 타당성 조사를 다시 받아야 하는데 늘어난 사업비가 부담인 것은 물론 조사 기간만 해도 일 년 넘게 걸려 사실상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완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천안 서창 구간 내 어, 기존선 운행을 고려하다 보니까 야간 설계를 위한 반영이 된 것이 가장 큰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충북 구간은 북청주역의 신설과 청주공항역의 이전 등 비교적 사업 규모가 작고 전체 사업비의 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 만큼 충북과 충남 구간을 나눠 분리발주하는 대안도 검토되고 있지만 지금까지 철도 관련 사업에서 하나의 사업을 분리한 사례는 찾아보기 힘들어 사실상 기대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CJB 뉴스 이태현입니다.
재활용품 대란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데 당사자들은 서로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수집 운반업계가 골칫거리인 폐플라스틱과 폐비닐은 시에서 알아서 수거하라고 요구했지만은 청주시는 환경부 지침까지 내세워 불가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쓰레기산을 이루지 않을까 걱정이 큰데요. 이 내용은 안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의 한 재활용품 선별장에 폐플라스틱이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폐플라스틱과 폐비닐의 수출이 막히고 단가가 급락하면서 오갈 데 없이 적체된 겁니다. 상황이 이렇자 선별장은 폐플라스틱을 무상으로 받기 시작했고 수집 운반업계는 인건비조차 안 나온다며 구월부터는 두 가지 품목을 청주시가 대신 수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공동주택에서 발생하는 생활 쓰레기는 청주 법적으로도 청주시장이 책임지게 돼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공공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청주시는 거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청주시 논란을 보고 환경부가 공동주택 재활용품 관리 지침상 금전적 가치가 없는 일부 품목만 공공수거하는 건 불가하다는 지침을 보내왔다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수집 운반업체가 캔이나 폐지, 의류 등 돈이 되는 품목만 수거하는 건 안 된다는 것. 이에 따라 청주시는 현 수거 체제를 유지하면서 협의를 통해 타협점을 찾기로 했습니다.
업체와 지속적으로 협의를 해서 수거 중단 사태가 발생되지 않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아파트 측에도 저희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매입 단가 조정을 계속 협의를 해서 단가가 낮춰질 수 있도록.
현재 민간업체에 재활용품 처리를 맡긴 청주 지역 아파트는 삼백삼십 곳에 이릅니다. 돈 되는 재활용 자원에서 이제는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는 골칫거리가 된 폐플라스틱을 놓고 핑퐁 게임이 벌어지는 양상입니다. CJB 뉴스 안정은입니다.
서민 경제가 어려워진 탓인지 요즘 보이스피싱 범죄가 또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절박한 사람들이 그만큼 많아졌기 때문이겠죠. 경찰도 보이스피싱 발본색원의 수사력을 총동원하고 있는데 이번에 십억 원대 조직을 검거했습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청주 흥덕경찰서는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한 수거전달책 이십 대 남성 A씨를 붙잡았습니다. 이 남성의 휴대전화 등을 분석한 경찰은 지난 팔 일 윗선인 관리책 이십 대 B씨를 검거하고 사흘 후엔 해당 조직의 국내 관리 총책인 삼십 대 C씨까지 잡아 모두 구속했습니다. 기존 대출을 갚으면 저금리 대출이 가능하다는 수법에 현재까지 피해를 입은 사람만 스무 명이 넘고 피해액은 십일억 원에 달합니다.
충북 내 일선 경찰서에서 보이스피싱 국내 관리 총책을 잡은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최근 삼 년간 충북에서 발생한 보이스피싱 피해 건수는 이천이백여 건, 피해액도 이백육십억 원으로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선 경찰서에서 보이스피싱 관련 수사부서를 대폭 강화하고 홍보 전담팀을 구성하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금융기관이나 수사기관에서는 어떠한 그 명목으로도 개인에게 돈을 송금하라거나 그 현금으로 돈을 전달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최근 수사기관이라고 속이는 사칭형부터 코로나십구 관련 저금리 상품을 출시했다는 새로운 유형의 사기까지 보이스피싱은 나날이 변하고 있습니다. 불황기에 더욱 고개를 드는 보이스피싱에 속지 않기 위해선 평소 이들의 수법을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경찰은 조언합니다. CJB 뉴스 박원입니다.
청주 용암동의 상당초등학교가 충북교육청이 추진하는 교육문화복합시설 설립 일 호 학교로 확정이 됐습니다. 교육문화복합시설은 학교 이전 재배치를 원활히 하기 위한 일종의 당근책입니다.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청주 상당초등학교는 동남 택지개발지구로 옮기고 현재 자리엔 리모델링 또는 신축을 통해 복합도서관이나 창의예술센터 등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당연히 학부모 동의 여부가 관건이었는데 이번 학부모 설문조사 결과 총 삼백팔십오 세대 가운데 이백육십 세대가 찬성해 육십칠 점 오 퍼센트의 높은 찬성률을 보였습니다. 상당초는 구도심에 위치한 학교치고는 규모가 제법 큰 편에 속하는데요. 찬성률 육십칠 점 오 퍼센트는 교육당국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수치라고 합니다. 이 계획은 오는 팔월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서 최종 확정이 되는데 상당초 이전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학교가 꼭 필요한 곳엔 학교가 생기고 이전 학교는 교명과 졸업기수 등 학교 역사를 그대로 승계할 수 있고 학교가 사라지는 동네에는 대안교육시설이 생겨 삼자의 요구를 동시에 충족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번에 함께 공모한 가경동의 서현 이 초등학교와 대농지구의 솔밭 이 초등학교는 응모하는 학교가 없었습니다. 도교육청은 서현 이 초의 경우 아파트가 계속 들어서고 있어 하반기에 다시 공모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솔밭 이 초는 이 일대 주택 건립이 끝나 이전 재배치를 더 이상 추진하지 않고 대신 솔밭초 인근에 부지를 확보해 증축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팩트 더하기였습니다.
청주시에서 올해분 수소차 구입 신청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지난해보다 보급 대수를 두 배 이상 늘려 잡았는데도 목표를 무난히 채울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다소 지연됐던 수소 충전소가 문을 연 게 가장 큰 요인으로 보입니다. 조용관 기자입니다.
이천팔 년식 경유차를 타고 있는 박성순 씨. 올해분 수소차 신청이 시작된 첫날 청주시에 차량 구매 지원 신청서를 냈습니다. 차량가의 절반가량을 보조받을 수 있고 유지비가 덜 든다는 점이 끌렸습니다. 무엇보다 멀지 않은 오창과 내수에 충전소가 생겨서 충전 부담이 훨씬 줄었습니다.
청주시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신다고 하고 또 일단은 친환경적이고요. 그럼 많이 망설였는데 또 이 충전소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결정했습니다.
올해 청주시는 지난해 백 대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이백오십 대의 수소차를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신청을 포기하는 등 일부 미달 사태가 빚어졌지만 올해는 무난히 모집 인원을 채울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친환경 차량인 전기차 보급 사업은 지난 이천십일 년 시행 이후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청주의 천삼백십 대를 비롯해 이천팔백육십육 대가 충북의 도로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배, 배출되는 배기가스에 의한 미세먼지 농도 저감에 이제 굉장히 저감의 효과가 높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수소버스와 전기택시, 전기 화물차가 보급되는 등 친환경 차량이 내연기관을 속속 대체해 나가고 있습니다. CJB 뉴스 조윤광입니다.
앞으로 이 년간 충청북도 의회를 이끌 후반기 도의장에 사실상 박문희 도의원이 확정됐습니다. 표결 끝에 친노영민계인 연철흠 의원을 꺾었습니다. 구준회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도의원들이 총회를 열고 박문희 의원을 십일 대 도의회 후반기 의장 후보로 선출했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아마
이 년 전 전반기 의장 경선에 낙선한 박 의원은 이번 도전을 끝으로 사십오 년 정치 인생을 마무리하겠다며 배수진을 친 끝에 친노영민계인 연철흠 의원을 꺾었습니다.
그, 그동안 수고
의회 기능 강화를 위한 상임위 확대와 당정 협의체 구성, 의원 보좌관제 도입 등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십일 대 의회가 후반기 잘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데 늘 협의하면서 상의하겠습니다.
연철흠 의원은 결과에 깨끗이 승복했습니다.
박문희 의원님 중심으로 해서 우리 충청북도의 발전을 위하고 또 우리 의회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함께 해주시기를.
민주당 의원들은 또 황규철 도의원을 후반기 원내대표로 선출했습니다.
황 신임 원내대표는 도의장 선거 후 당내 화합과 야당과의 협치에 중점을 두고 의정을 이끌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의회에 꽂힌 그 상임위원회 구성이 원만하게 될 수 있도록 위원장과 상임위원 배분을 원만하게 좀 하는 게 최우선 우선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민주당 도의장 후보로 결정된 박문희 의원은 이십오일 본회의 표결을 통해 후반기 의장으로 정식 선출될 예정입니다. CJB 뉴스 구준회입니다.